나 파랑색.
어. 어때?
아이스티?
어. 뜨거울 것 같은데? 시원하나? 시원하나?
아, 근데 너무 뜨겁다.
이것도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?
응?
응. 방금 완전 대검 내어주셨어. 헉, 어머 어머 어머. 어머 재조립 재조립.
저번에 햄버거 먹는데 엄마랑 엄마가 시윤이한테 한 입만 해가지고 햄버거 그 가운데 부분을 먹었대. 그래서 울었대. 가운데 부분 먹었다고.
어.
야, 엄마 화났겠다.
너무 맛있다.
엄마 어이없어서 그다음부터 아유 엄마 겉에 먹을게 이러면서 겉에 먹었대.
헉.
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왜 겉에 먹어?
너무 맛있다.
했더니
응, 좋아.
쫄깃쫄깃하다고?
날씨는 진짜 빨 난다 오늘.
진짜 여기서 보잖아? 와, 진짜 장난 아니야. 진짜 나가서 놀고 싶어.
진짜 좋아. 너 그럼 나가. 너 소원 이뤄줄게. 나는 아니야.
여기서 벌 때 가서 다 이거지.
어, 나 양말 신어야겠다. 크록스 개로 타겠다. 양말 좀 신을게요.
어, 나. 오, 하늘 진짜 예쁘다.
아,
<laughs> 갑자기 커피침 왜 해?
왜? 어, 어, 진짜 갬성이다. 나만 빠지면.
아니야, 아니야. 빠지지 마.
빠지지 마. 응. 흰 양말을 신을 거야. 검정 양말 신을까?
갑자기 왜 지드래곤 따라해?
뭐 신을까?
올 스타일 가지고.
와, 진짜 뭘 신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.
그치?
<laughs> 그래.
흰 양말 신어야 돼. 흰, 검, 흰.
<clears throat> 좋아. 바둑알 좋다.
바둑알?
응. 이거 완전 약간 리틀 포레스트 같아.
지금?
<laughs> 어깨찜 뭐야?
음흉해졌어. 지금 밑에가 안 찍혀서 리틀 포레스트 같지? 아예 안 돼요. 들켜버렸네.
<laughs>
이름이 성명초래. 와, 진짜 예쁘다. 내가 이제 아무 말 안 하고
그니까. 제발 인식하지 마.
예쁜 음악 틀고 한번 한 20초만 있어볼게. 찢었지?
와, 이게 더운 값을 한다. 가봐, 민지야. 이게 쭉. 어.
미나 여기 진짜 예뻐.
거기? 오케이. 진짜 이쁘다.
너무 커.
죽을 것 같아.
너무 덥고
아, 탈진해서 죽겠다.
너무 습해. 날 누가 위에서 짓누르는 기분이야.
<laughs> 아, 더워. 그래, 걷는 사람 지금 우리밖에 없어.
와, 어떻게 그렇게 잘 타?
분석 중. 사람 가리키는 거 처음이야. 한 번만. 자, 이렇게 있으면 오른발로 디디면서. 아, 처음만 잘 잡으면 탈 수 있을 것 같아.
오케이.
누나, 진짜 나 그 기프티콘 2개 있거든?
야?
그걸로 같이 먹자.
아깝잖아. 나중에 너 먹어.
아니야, 같이 먹어야 돼. 자전거 알려줘서 고마워. 나 때문에 많이 늦었잖아.
근데 못 하잖아.
아. 아니야, 같이 먹자.
저희가 천국이다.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나도 섞어놔. 아껴 먹고 있는 거야.
민지야, 우리 5만 원 쓰기로 했는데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어.
근데 이거는
생명수 정도?
아니면 선물할 때도 산 거잖아.
아, 우리 차입금 200원씩만 냈으니까.
나 300원 냈어.
난 200원밖에 안 냈거든. 그럼 우리 200원 쓴 거네. 공차 전보 사이즈 200원에 먹은 거네. 창조경제다. <laughs> 아, 머리를 낮게 묶어야 되나? 아주 마음에 들어. 눈을 활짝 떠.
와, 너 되게 잘 어울린다.
이게? 어떡하지? 너 혼자 찍어볼래? 단독샷. 이거 없어도 되겠다, 리모컨. 가만히 있어. 망했다. <laughs> 아, 진짜 똥 같아. 칭찬이야. 좋네, 깜짝하다, 우리.
우리 뒤로 가자. 얘가 하나도 안 보였어.
조금만. 와, 개구리가 똥이라니.
나 옷도 심지어 똥색이야.
마지막 장이다.
어? 벌써? 우리 4개 했잖아.
이게 무슨 자세람?
망했다. 아, 이게 마지막 장이지.
아, 이게 마지막 장이야? 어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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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웃긴 표정? 그래. 아, 뭐하지? 아, 힘들어. 야, 나 진짜 잘했어. 우리 진짜 잘했어.
아, 이거, 아, 끝인가?
어. 이렇게가 4,000원. 귀엽다. 어때?
어, 근데 약간 이거
어.
좀 애매해.
어?
어? 이것도 또 나오네. 그래, 이렇게 해서
아. 야, 이렇게 4,000원이라고? 진짜 좋다.
아, 맞아.
우리 아까 어떻게 찍었지?
진짜 썸마이다. 어, 괜찮지? 어, 괜찮지?
어, 좀 있어 보여. 어, 좀 있어 보였어.
이제 다섯 번째.
다섯 번째? 어떻게 찍지?
<laughs> 망했다.
<laughs> 하나 머리도 생각하면 되지.
아, 뭐하지? 사람들 뭐해?
아, 다 커플이잖아.
다 핫하고 이런 거 하면 뭐야, 짜증나. V, V. 망했어. <laughs> 야, 이거 할래? 일단 이거 두 개? 개인 거?
좋아.
어, 너 나오고 다, 이거 나오고 내 거 나오고 이렇게 하자.
그래.
순서대로 나오고. 하나 뭐 할까? 같이 나온 것 중에.
어, 난 근데 다 마음에 드는데? 난 얘는 좀, 아, 너가 잘 나왔는데 내가 안 웃겨.
어. 안 웃기대. 아니면 이거 어때? 난 이것도 마음에 들어.
아, 어, 나는 근데 뭐 다 괜찮아. 아, 얘도 별로 안.
아, 난 이것도, 아, 이거 둘 중에 하자. 난 이거 너 표정 너무 마음에 들어.
아, 너무 아깝다.
아, 이거 둘 중에 하나. 아, 뭐가 좋지? 이거는 약간 너무 진짜 병맛 컨셉인데 잘 맞아서 좋고, 이거는 <laughs> 그냥 네가 나를 쳐다보는 게 너무 웃겨서 좋아. 1분 30초. 아, 뭐하지?
글쎄, 다 좋은데?
아, 이거 더, 아, 둘 중에 뭐하지? 어,
어, 세 장밖에 왜 안 해줘 하는 거야.
아이씨, 어떡해?
코카콜라 하자.
코카콜라 맛있다, 맛있으면 또 먹어. 어, 또 먹으면
배탈 나, 배탈 나면 병원 가 의사 선생님 알아맞혀 주세요.
냉동입니다.
딩동댕동입니다. 어, 너무 귀여운데?
아, 진짜 귀엽다.
너무 쌈마이한. <laughs> 그리고 색깔이, 야, 너무 당근 같아.
어, 갈색하고 <laughs> 초록색. 왜?
사람들 되게 다 지켜주시나?
완벽한데?
왜?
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.
뭐 뭔데? 일단 저거는, 얘는 다 살 거지?
아, 얘네들이랑? 이것도 사고 싶고,
어.
아, 다른 건 안 사고 싶고, 이렇게만 사고 싶고.
응, 다 사.
아, 왜냐면 저 실패했거든요. 5만 원, 어떻게 여행해, 5만 원으로. 즐기면서 살아야지. 이거 1만 원으로 할인 안 돼.
우와, 왜 걔만?
18,000원인데. 어. 어떡해?
할인한 이유가 있겠지.
아, 근데 휴대폰도 보라색이고 이것도 보라색이면 약간 변태 같지 않을까?
아니, 별로. 그냥 보라색 좋아하나 보다 싶은데? 근데 나는 투명색이 더 예뻐.
투명색이 더 예뻐?
어.
오케이.
아, 아쉽다. 6만 원? 아, 아깝다. 1만 원만 줄였으면은 5만 원 성공인데. 아,
근데 둘이 합해서 10만 원 아니야?
그러네. 둘이 합해서 10만 원. 고맙다, 야. 둘이 합해서 10만 원? 우리 돈도 없는데 이렇게 계속 돈 제한 걸어놓고 여행 다니게 해볼까?
좋아. 그지들이 하는 여행.
그러다
그지들도 flex를 할 수 있. 아니 뭐라 해야 되지? 뭔지 알겠지? 그지들도 여행에서 그지들도 여행을 할 수 있다. 이런 거지.
오케이.
맞지? 우린 그지고 우린 여행을 하니까.
네, 그래, 화이팅해.
그지임에도 불구하고.
그러네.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오는 거 아니야? 깐네 투어처럼?
<laughs> 빛만 맞고 와.
보고 좋다. 냄새만 맡고 맛있다. 그러는 거 아니야? 좀 슬프겠다, 그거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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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